지금 이 순간에도 AI가 돌아가면서 엄청난 양의 전기를 쓰고 있다는 건 뭐 다들 아실 겁니다.
네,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그 전기가 다 어디서 올까요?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태양광이나 풍력만으로는 이 수요를 감당하기엔 좀 역부족이라는 분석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럼 그 대안은 뭘까? 자료들은 아주 어떻게 보면 좀 논쟁적일 수 있는 한 가지 기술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바로 원자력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던 그 거대한 원전과는 아예 판이 다른 기술이죠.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을 토대로 2026 에너지 시장의 거대한 변수로 떠오른 소형 모듈 원자로 SMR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과연 이게 AI가 불러온 에너지 위기의 해결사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 또 다른 위험일지 그 가능성과 현실을 자료에 근거해서 한번 집요하게 따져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개념부터 좀 확실히 하죠. SMR이 소형 모듈 원자로라는 건 알겠는데 이게 그냥 기존 원전을 작게 만든 거랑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네, 완전히 다릅니다.
자료들을 보면 기존 원전이 가지고 있던 뭐랄까 고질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나왔다고 하던데요. 너무 오래 걸리고 비싸고 또 위험하다는 그 인식이요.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SMR은 바로 그 세 가지 문제를 정면으로 돌파하려고 설계된 거거든요.
아, 그 세 가지 문제요.
네, 모듈화로 시간과 비용을 잡고 피동형 안전으로 위험성을 낮추고 마지막으로 유연성으로 입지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모듈화부터 보죠. 자료에 나온 레고 블록 비유가 참 재밌었는데 정말 공장에서 부품 찍어내듯이 원자로를 만든다는 건가요?
물론 장난감 조립은 아니지만 개념은 아주 비슷합니다.
아, 그래요?
기존 원전은 모든 걸 건설 현장에서 뭐 날씨 같은 변수랑 싸워가면서 거의 10년 가까이 지었잖아요.
맞아요. 오래 걸렸죠.
그러니까 비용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일쑤였고요. 반면에 SMR은 원자로의 핵심 부품들을, 그러니까 증기 발생기나 가압기 같은 것들을요, 규격화된 모듈로 만들어서 공장에서 대량 생산합니다.
아, 마치 자동차 공장에서 차체 만들고 엔진 조립하는 것처럼요?
바로 그겁니다. 통제된 환경의 공장에서 만드니까 품질은 균일해지고 현장에서는 이걸 그냥 가져와서 조립만 하면 되는 거죠.
조립만요?
네, 자료를 보니까 건설 기간이 한 2년에서 3년이면 된다고 나오더라고요.
와, 10년 걸리던 게 2, 3년이라니.
이건 뭐 혁신 수준인 거죠. 시간과 비용을 예측할 수 있다는 것, 이게 SMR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알겠습니다. 시간과 비용 문제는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데 사실 가장 큰 허들은 역시 안전 아닌가요?
물론입니다.
아무리 작아도 원자로는 원자로고 후쿠시마의 그 기억이 아직 생생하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SMR 설계의 핵심 철학이 바로 피동형 냉각 시스템입니다.
피동형 냉각 시스템.
네, 말이 좀 어려운데 이게 SMR 안전의 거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잠시만요. 피동형이라는 게 잘 와닿지가 않는데요.
후쿠시마 사고 원인이 전기가 끊겨서 냉각 펌프를 못 돌린 거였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SMR은 전기가 없어도 괜찮다는 건가요?
네, 괜찮습니다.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기존 원전은 외부 전기로 펌프를 돌려야만 냉각이 되는 능동형 시스템이었죠. 안전 스위치를 일부러 켜야만 작동하는 방식이랄까요?
아, 켜야만 하는.
하지만 SMR은 사고가 나서 모든 전원이 나가도 사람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냥 자연의 힘만으로 스스로 식도록 설계가 됐습니다.
스스로 식는다는 게 그게 가능한가요? 어떤 원리죠?
가장 기본적인 물리 법칙을 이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뜨거운 물은 위로 가고 차가운 물은 아래로 내려오는 대류 현상이나 중력 같은 거요.
자연의 힘.
네, 비상시에는 이 자연순환을 통해 냉각수가 계속 돌면서 원자로의 열을 식혀주는 겁니다. 외부 동력이나 인간의 조작이 전혀 필요 없는 패시브 방식, 즉 사고가 나면 저절로 꺼지는 안전장치를 내장한 셈이죠.
그렇군요. 기존 원전의 안전 스위치가 액티브였다면 SMR은 패시브라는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자료에서도 중대사고 발생 확률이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평가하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유연성은 뭔가요? 작고 안전하니까 아무데나 지을 수 있다. 뭐 이런 뜻인가요?
네, 그런 의미도 포함됩니다.
아니, 근데 공장 바로 옆에 원자로를 짓는다는 거잖아요. 송전 손실은 없겠지만 안전 문제 때문에 반발이 엄청나지 않을까요?
그게 바로 기존 원전의 딜레마였죠. 하지만 SMR은 냉각수도 훨씬 적게 필요하고 안전성이 담보되니까 선택의 폭이 넓어집니다. 내륙이나 산간 지역도 가능하고요. 특히 자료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었는데 바로 문 닫은 석탄 화력발전소 부지를 재활용하는 겁니다.
아, 거기엔 이미 거대한 송전망이 다 깔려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송전망을 새로 까는 데 드는 수십조 원의 비용과 사회적 갈등을 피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이고 경제적인 해법인 셈이죠.
자, 여기서부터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모듈화, 안전성, 유연성 이런 장점들이 갑자기 나온 건 아닐 텐데 왜 하필 2026년인 지금 SMR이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급부상한 걸까요?
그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진 거죠.
타이밍이요?
물론 탄소 중립이라는 거대한 흐름도 있지만 자료에서 정확히 짚어냈듯이 SMR을 수면 위로 급격히 끌어올린 건 바로 AI입니다.
AI의 전력난이 SMR을 소환했다. 자료에 나온 이 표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아주 적절한 표현이죠.
대체 AI가 전기를 얼마나 먹길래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는 거죠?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입니다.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짓는 데이터 센터는요, 말 그대로 전기 먹는 하마거든요.
허허.
근데 문제는 단순히 전기를 많이 먹는 걸 넘어서 어떤 전기를 필요로 하느냐에 있습니다.
아, 24시간 365일 단 1초도 끊기면 안 되는 전기. 자료에서 말하는 기저부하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잠시라도 멈추면 그 손실이 천문학적이니까요. 안정적인 기저부하 공급이 거의 생명줄과 같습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신재생에너지의 치명적인 약점이 드러나는 거죠.
바로 간헐성 문제죠. 태양광은 해가 져야 하고 풍력은 바람이 멈추면 끝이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태양광과 풍력은 훌륭한 청정에너지지만 날씨에 따라 발전량이 널뛰기 때문에 안정적인 기저부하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에너지 저장 장치 ESS를 쓰면 되지 않나요?
물론 대안이 될 수는 있지만 지금 기술로는 데이터 센터가 요구하는 그 막대한 전력을 며칠씩 감당하기엔 턱없이 비싸고 비효율적입니다.
결국 빅테크 기업들 입장에서는 탄소는 배출하지 않으면서도 24시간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할 대안이 절실해진 상황이군요.
바로 그 지점에서 SMR이 거의 유일한 대안으로 떠오른 겁니다.
어허,
날씨와 상관없이 꾸준히 전기를 생산해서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 갈증을 해소해줄 최적의 파트너로 주목받게 된 거죠. 실제로 빌 게이츠의 테라파워가 데이터 센터 바로 옆에 SMR을 짓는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고요.
흥미롭네요. AI라는 이 강력한 수요처 말고 또 다른 성장 동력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앞서 잠깐 언급했던 노후 석탄 발전소 대체 수요가 또 다른 거대한 축입니다.
아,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문 닫는 석탄 발전소가 SMR에게는 새로운 시장이 되는 셈이죠. 그리고 2026년이라는 이 시점 자체가 중요합니다.
시점이요?
네, 2020년대 초반만 해도 SMR은 R&D 단계의 꿈에 가까웠다면 이제는 현실로 넘어오는 변곡점에 와 있는 거거든요.
아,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나 테라파워 같은 선두 기업들이 실제 착공에 들어가는 시기라는 거죠.
맞습니다. 실증로 건설이 시작되고 구체적인 수주 계약 소식이 들려오면서 시장의 막연한 기대감이 이거 진짜 돈이 되는 사업이구나 하는 확신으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시장 대체 얼마나 커질까요? 자료에 나온 숫자들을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지던데요. 600조 원? 이게 현실적인 수치인가요?
물론 미래 예측은 늘 변수가 있지만 세계경제포럼이나 국제원자력기구 같은 공신력 있는 기관들이 2035년에서 40년경 시장 규모를 한 300조에서 600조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300조에서 600조?
네, AI와 데이터 센터 수요가 계속되는 한 연평균 20% 이상의 고성장도 가능하다고 분석하고 있죠.
정말 천문학적인 규모네요. 그럼 이 거대한 시장에서 한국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자료에서 나온 SMR 파운드리라는 비유가 아주 절묘하던데요.
네, 그 비유가 현재 상황을 가장 잘 설명해 줍니다.
우리가 반도체처럼 원자로를 위탁 생산하는 역할을 맡게 된다, 이런 건가요?
맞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SMR의 원천 설계 기술은 뉴스케일이나 테라파워 같은 미국 기업들이 앞서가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아무리 설계도가 훌륭해도 그걸 실제로 만들어낼 공장이 없다면 그냥 종이 쪼가리에 불과하잖아요.
그렇죠. 설계와 제작은 완전히 다른 영역이니까요.
바로 그 제작 능력, 특히 원자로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핵심 기계들을 오차 없이 만들어내는 능력에서 한국이 세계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수십 년간 대형 원전을 지으면서 쌓아온 기술과 인프라 덕분이겠군요.
그렇습니다. 숙련된 인력도 있고요.
그러니까 미국 기업이 설계를 하면 우리가 그 설계도에 맞춰서 핵심 부품을 생산해 납품하는 구조. 반도체 시장의 TSMC나 삼성전자 같은 역할을 원자력 시장에서 할 수 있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SMR 파운드리 전략의 핵심입니다. 애플이나 엔비디아가 자기들 공장 없이도 세계 최고가 될 수 있었던 건 TSMC 같은 파운드리가 있었기 때문이죠.
아, 그러네요.
SMR 시장에서도 한국 기업들이 글로벌 SMR 개발사들의 핵심 생산기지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볼 때 이 분야를 지켜보는 사람들 입장에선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자료에 따르면 2026년은 막연한 기대감에서 실제 실적으로 넘어가는 주요한 과도기라고 하는데요.
네, 이제 그 부분을 짚어볼 시간입니다. 물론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 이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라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에 기반한 분석 정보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싶네요.
아, 네, 물론입니다.
시장 상황이나 정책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네, 그 점을 염두에 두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2026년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옥석 가리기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옥석 가리기요?
네, 예전에는 SMR이라는 테마만으로도 관련 주식들이 다 같이 움직였다면 이제는 진짜로 수주 계약을 따내는지, 즉 실적을 보여주는 기업과 그렇지 못한 기업의 희비가 엇갈리는 단계로 접어들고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냥 SMR 관련주라고 뭉뚱그려서 볼 시기는 지났다는 거네요.
그렇죠.
자료에서는 이와 관련해서 SMR value chain을 몇 개 분야로 나눠 분석했더군요. 하나씩 보죠. 먼저 주기기 제작, 즉 방금 말씀하신 파운드리 분야입니다.
네, 이 분야의 대표적인 예시로 자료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를 꼽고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이 회사는 세계적인 원자로 제작 기술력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SMR 선도주자인 뉴스케일 파워에 일찌감치 지분 투자를 했다는 점입니다.
아, 설계도에 대한 권리를 가진 기업에 미리 투자해서 생산 물량을 확보해 둔 셈이군요.
그렇죠. 뉴스케일이 수주하는 물량의 핵심 기자재를 공급할 권리를 선점한 셈이라 다른 제작사들보다 수주 가시성이 훨씬 높다고 평가받고 있는 거죠.
그럼 원천 기술을 가진 설계 개발 쪽은 어떤가요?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나 테라파워 같은 기업들이요.
이 기업들은 말 그대로 SMR 시장의 판을 짜는 플레이어들입니다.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의 설계 인증 통과라든지 첫 호기 착공 같은 뉴스가 나오면 주가가 폭발적으로 반응할 수 있죠.
아, 변동성이 크겠네요.
네. 다만 아직 실적이 나오는 단계가 아니고 규제 통과 같은 불확실성도 커서 그만큼 주가 변동성도 매우 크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은 EPC, 즉 시공 분야네요. 현대건설이나 삼성물산 같은 대형 건설사들이 언급됐습니다.
SMR도 결국은 발전소를 짓는 일이니까요. 이 기업들은 과거에 대형 원전을 성공적으로 지어본 경험이 아주 풍부합니다.
그렇죠.
이 경험과 노하우는 SMR 건설 시장에서도 무시 못할 경쟁력인 거죠. 프로젝트가 본격화되면 이들 기업이 시공사로 참여하면서 시장을 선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금 결이 다른 분야인데 원자재입니다. 캐나다의 카메코 같은 우라늄 기업이요.
네, SMR도 결국 우라늄을 연료로 쓰니까요. AI 때문에 SMR 수요가 늘고 전 세계적으로 대형 원전 가동률도 다시 높아지는 추세라 원료인 우라늄 수요는 구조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수요와 공급이네요.
맞습니다. 카메코 같은 우라늄 채굴 기업들은 이런 우라늄 가격 상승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입게 되겠죠.
자, 그럼 오늘 논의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SMR은 단순히 작아진 원자로가 아니라 공장에서 만드는 모듈화, 외부 전원 없이도 안전한 피동형 안전, 그리고 어디에나 지을 수 있는 유연성으로 기존 원전의 한계를 극복한 차세대 에너지원이라는 것.
네, 맞습니다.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라는 확실한 수요처를 만나면서 시장의 중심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수백조 원 규모로 성장할 이 시장에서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제조 역량을 바탕으로 SMR 파운드리라는 핵심적인 역할을 맡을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막연한 기대감을 넘어 실제 수주 실적이 나오는 기업을 잘 가려내야 하는 중요한 시점이라는 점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SMR이 AI 시대의 전력 문제를 해결할 대안이 될 수 있는지 따져봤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 볼까요? 청취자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만약 이 SMR 기술이 정말 안전하고 보편화된다면 전력망이 닿지 않는 외딴 섬이나 사막, 심지어 우주기지에 전력을 공급하는 모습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충분히 가능한 상상이죠. SMR이 가져올 이 에너지의 탈중앙화가 우리 사회를 또 어떻게 바꿔놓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